가세요. <laughs> 아, 노래 들었으면 됐지 뭘. 예. 에, 서진 씨하고 또 얘기 나눠야 되니까 준비하고 다시 나올 겁니다. 그나저나 저기 입구에 시작 전에 그 뭐 좀 적어 놓으시라고 포스트잇 준비해 드렸었는데 다는 안 적으시고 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적어 놓으셨어요. 보니까 참 구구절절 사연 없는 집 없고 걱정 없는 집 없고 참 이런. 근데 또 한편으로 어떤 분이 그런 말씀하세요. 아니 근데 우리가 신중년 토크쇼인데 박서진 씨는 이십 대란 말이에요. 우리 그 신중년의 이 고민들을 이십 대가 같이 이렇게 대화가 되나 이런 또 얘기를 한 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박서진 씨 팬클럽인 분들은 다 아시겠습니다만 서진 씨가 따지고 보면 어지간한 중년보다 더 인생의 그 굴곡을 걸어왔지 않습니까? 그죠? 그 힘든 시기를 이겨냈고, 처음 제가 서진 씨를 본 거는 그 저희 라디오 공개방송 때였는데 박구윤 씨 왔을 때 가방 들고 뒤에 서 있더라고. 그래서 아, 새로운 매니저인가 보다 했더니 어느 날 보니까 구윤 씨가 노래하는데 뒤에 장구 치고 있더라고. 아, 뭐 준비하는 연습생인가? 어느 날 보니까 혼자 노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동 엠비씨에서 저기 저기 어디야 봉화에서 이제 거기서 공개방송 할 때인데 저는 오랜만에 이제 안동 엠비씨 이래서 올라갔더니 서진 씨가 이제 그 스테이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느 날 보니까 웬 팬클럽이 이렇게 많이 오시는지. 그래서 나중에 아이고 야 잘 됐다 야 싶더라고. 이렇게 그게 그 고생하면서 커왔으니까. 그래서 그 나이는 신중년이 아니지만 살아온 인생은 상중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저렇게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서진 씨 한번 불러볼까요? 네! 박서진 씨 어서 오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상중년 오셨어요. <laughs> 나는 곧 중년이야. <laughs> 그래 그래. 요즘 어떻게 지냈대요 그래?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가 풀리고 하다 보니까 행사가 많아지더라고요.
진짜 많으시.
그래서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음, 지금 저기 생각보다 많이 오신 겁니까? 좀 덜 오신 겁니까?
생각보다 많이 오신 것 같은데요.
예, 팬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기 맨날 공연할 때 오시는 부산 형님 오셨어요? 어디? 아, 이 앞에 앉아 계시네.
아, 어.
오늘 왜 그거 안 들고 계셔? 부산 형님 왔다. 그 지난번에 부산 형님 집은 어떡하고 그렇게 다니십니까? 그러니까 와이프랑 같이 다닌다고 얘기하시네.
네.
딸! 아, 그, 그때 그 여자 딸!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저는 사모님 이런 <laughs> 실수를.
아, 미안합니다. 어떻게 저 이렇게 부녀지간에 또 서진 씨 팬 이렇게 다니시네.
어, 그러니까요. 너무 감사하게도 부녀지간도 계시고 가족지간도 계시고 네네 두루두루 계시더라고요.
예. 예. 수없이 무대 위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처럼 시간도 버리기 처음이었어. 아유, 진짜 미안합니다. 따님을 사모님까지. 자, 중요한 거는 뭐 그거보다 또 서진 씨와 이야기니까. 우리 저 포스트잇 돼 있는 거 있죠? 그거 한번 좀 주시겠어요? 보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야, 의자까지. 앞에는 의자도 없었는데 서진 씨 나오니까 야, 의자 준다, 야.
어,
우리 좀 앉아가지고 같이. 그러면 요걸 좀 뒤로 빼야 우리가 보이겠네.
알겠습니다. 네네.
많이들 적어주셨는데 이거 다 어떻게 다 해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글자체가 이뻐서 이거를 뽑아봤습니다.
음. 읽어주실래요?
저에게는 말 못한 아픔과 고민이 있었습니다.
음흠.
삼남일아 일녀의 다복한 가정이었는데 갑자기 열한 살 아들이 하는 나라로 떠나버렸답니다. 그 아픔은 어떤 것보다 위로가 될 수 없는 중년의 위기였죠. 그때 만난 분이 가수님 잃어버린 아들 대신 위기를 극복한 셈이었죠.
오. 어디 계세요? 어디? 아, 저 뒤에 계시네.
아,
아, 박수 한번 더 주세요. 원래 알고 계셨어요? 팬?
아, 아니요, 몰랐어요. 오늘 사연을 처음, 네네.
처음 듣고. 어.
아이고,
이런, 이런 얘기를 들으면 가수로서 어때요, 마음이?
가슴이 아프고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 아들 느낌이 좀 들게 해야겠다.
네. 음.
<laughs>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름. 안 들린다.
엄마 울지 마세요.
잘했다. 엄마 하면 더 좋아.
엄마 울지 마세요.
아유. 아, 이런 일이 정말 많거든요.
음,
그래서 서진 씨도 앞으로 이제 노래를 이제 뭐 좋은 분들한테 좋은 노래 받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되는 그런 노래를 많이 불렀으면 좋겠어요. 저도 라디오 진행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튼 노래인데 시청자, 청취자 게시판에 글이 올라와요. 아, 덕분에 진짜 힘됐다. 뭐 이런 얘기들, 그런 얘기들.
음, 음. 어, 조금 이따 노래 부를 때 엠알 좀 바꿔주시겠어요?
음, 음.
그 때문에를 먼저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오, 예.
제 노래 중에 고단했던 인생길에 봄처럼 그대를 만나서 당신 때문에 살아간다는 그런 내용의 노래가 있거든요.
오, 세상에.
그 노래가 딱 맞을 것 같아서 엠알 좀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야, 여러분, 이십 대입니다. 예? 이게 왜 우리 그런 표현들 하지 않습니까? 아가 식의 있다 그러잖아요. 괜찮아요. 예. 아, 좀 가슴 아픈 사연도 이렇게 참 따뜻하게 풀어주셔.
어, 제가 다 손이 떨리네.
음, 괜찮아. 나는 가슴이 떨려.
고단했던 인생길에 봄처럼 그대를 만나 같은 길을 걸어가며 또 다른 꿈을 꿉니다. 음, 내가 기쁠 때 나보다 기뻐해주고 음, 내가 슬플 때 나 대신 울어준 사람 당신 때문에 때문에 내가 지금껏 살았습니다. 다시 아픔이 와도 내 곁에 있어만 주오. 당신 때문에 때문에 내가 오늘도 살아갑니다. 지난 세월 함께 걸어왔듯이 남은 날도 함께 해주오. 음, 내가 기쁠 때에 나보다 기뻐해주고 음, 내가 슬플 때에 나 대신 울어준 사람 당신 때문에 때문에 내가 지금껏 살았습니다. 다시 아픔이 와도 내 곁에 있어만 주오. 당신 때문에 때문에 내가 사랑을 알았습니다. 지난 세월 함께 걸어왔듯이 나는 날 더 함께 해주오. 영원히 함께 해주오. 함께 해주오.
다시 뛰자 신중년 토크 콘서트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